뭐를 먼저 할까?
야채부터 썰어야지.
이거는 하고 감자부터 써줄게. 응?
응, 응.
감자 좀 썰으면 맛있으니까. 이거 하나 있는 거. 요거 하나 있는 거 쓰자고.
응.
응?
응.
응?
응.
야채가 많이 들어가야 맛있어. 약간 매콤해야 되니까.
응. 너무, 너무 크면.
이렇게.
응.
이게 너무 적은 거 아니야? 뭘 하여튼 할게.
응.
됐네.
응.
응?
응.
야채 금방 익지.
응.
응.
감자하고 이 당근이 빨리 익어야 돼.
이거 익을 거부터 먼저 넣을게요.
응.
예?
응.
익을 거부터. 당근하고.
응.
물.
어느 정도?
좀 넣어요. 그래서 먼저 익어야 되니까. 응?
응.
간장부터 익어요.
당근 넣고.
요거 팔팔 끓으면.
당근도 빨리 안 익는 거기 때문에 같이 넣어야 될 거야.
응. 응. 왜냐면 야채가 많이 들어가야 되거든.
응.
맛술을 조금 넣어야 맛있지.
응.
이제 이거 갖다 놓고 자기가 좀 먹으면. 우선 내가 그거 할 테니까. 이제 왔다 갔다 좀 하고 나면 돼.
응.
간이 좀 배야 되니까. 좀 왔다 갔다 하게.
아까 조금씩밖에 안 넣었으니까 조금 더 넣고.
응. 올리고당 넣어야 돼.
물 조금만 넣어요. 됐어. 응?
지금 올리고당 넣나?
내가 지금 넣을게요, 여기서. 자기 야채 넣어요.
응.
자, 여기서 올리고당 좀 넣으세요.
됐나?
없어, 다 넣어요.
다 넣어야겠다.
응, 없으니까. 그리고 마늘 좀 줘봐. 이거 다 넣어요, 다 넣어. 이거 파만 있는 게 아니네. 양파도 있네, 다 넣어요. 응. 마늘 좀 넣어요.
넣었어.
이렇게 하지 말고, 꼭꼭 이렇게 하지 말고, 이렇게, 이렇게, 이렇게. 물 조금 더 넣어야 되겠다.
다 넣어야겠다, 이거.
다 넣어요. 응.
먹어.
후추 좀 넣어봐.
응. 됐다.
야채에서 물이 나와갖고. 아까 자기 모자라.
좀 더 넣을까?
조금 더 넣어야죠. 조금 더 넣어, 한 번 더.
됐다.
됐어. 응, 됐어.
응. 됐어.
응. 자, 이거 쳐. 에이, 너무 조금인데 조금 더 넣어야지. 얼마 안 되네.
좀 더 넣어?
응, 조금 더 넣어야겠다.
됐다. 됐다. 이 정도는 넣어야지. 어?
응.
끓으면 물 좀 부으면 되니까.
응.
어? 됐다.
응.
살이 너무 쏘는 것 같기도 하고.
괜찮아. 밥하고 같이 먹을 거니까.
그래, 하긴 그래.
응.
됐지?
됐다.
그지?
응.
잘 된다, 이렇게 하니까.
응.
안 퍼지고.
응.
그러면 뚜껑 한번 닫았다 또 올리면 끝이네.
응.
응, 됐다.
저기가 다 됐다.
갖고 와요. 안녕하세요.
안녕하세요.
다정한 부부예요.
다정한 부부입니다.
오늘은요, 오징어 볶음에다가 소면했어요. <laughs> 이렇게 해서 맛있게 먹어볼게요.
음.
맛있게 먹겠습니다.
맛있게 먹겠습니다.
먹자.
음.
저기 소면 좀 넣고 오징어 좀 넣고. 자기야, 저거 국자 좀 줘.
응?
국물을 좀 한 바지까지 떠갖고 와, 거기.
국물을.
국물을 자기한테 좀 떠. 이건 내비두고. 어?
응.
얘는 물기가 좀 있어야 되니까. 아니, 한 번 더. 어. 그리고 나도 한 번 더. 물기가 있어야 되니까. 응, 됐어. 응. 그래갖고 여기서 돌아가서 밥 비벼 먹자고.
응.
자기 먼저 돌아.
오징어를 좀 넣고.
응. 조금 더 저기 있으니까.
응. 소면 넣고.
그렇게 해서 먹어봐야 맛있어.
응. 딱 소면해가지고.
응. 응, 크다. 응, 크다.
코.
응, 응, 크다. 아유, 크다.
그치?
이렇게 해서 밥도 먹고. 어때? 응? 맛평가 좀 해봐.
맛있어.
맛있어.
와, 양념 맛있다. 음, 음,
응. 매콤한 게 괜찮네.
음.
약간 매콤한데 많이 매콤.
음.
아이고.
음.
오징어하고 당면이 잘 볶아졌네.
음.
역시 오징어가 싱싱해 이게.
맞아.
응.
인증해야 돼.
응. 소면을 비벼 먹고 밥에 또 비벼 먹고.
음. 아, 진짜 맛있다. 끝내준다. 어우, 너무 맛있는데?
소면에 비벼 먹어도 되네 보니까.
소면 비워도 맛있어.
자기가 얘기해서 알았지 뭐. 인터넷 그렇게 돼 있구나.
음.
나는 오징어 소면에서 먹는 거 처음 봤지. 괜찮네, 소면 하니까.
음. 이건 이빨이다.
이빨 나도.
이빨 자기죠?
내가 이빨 어릴 때부터 이빨 먹는 거 좋아하거든. 발라 먹는 거. 응, 저도. 응.
응.
오빠 보면 맛있어.
음. 음.
소면을 좀 더 삶을 걸 그랬구나.
됐다. 밥도 먹는데. 밥 먹으니까.
맛있네.
음. 소면 자기 좀 가져가.
나 요거 먹고 저거 다 먹어. 응.
응. 아우, 맵다.
약간 얼큰한 게 맛있네.
아우, 매콤하다.
그제?
음.
응.
어우, 매콤하네.
얼큰해서 맛이 없는 것이 있는데 매워서 못 먹는 건데 이거는 괜찮네.
음.
자기 말대로 물기가 좀 있어야 되네 보니까.
응.
비벼 먹으면.
응.
파프리카 냄새도 나고 아주 좋은데.
응. 밥을 비워 먹을까?
응, 나 비벼 먹으려고.
응.
국물 조금 넣어야 돼.
응. 아우, 맵다. 자기도 국물 줄게.
나도 국물 좀 줘.
응. 자기 비워 먹으면.
응. 한 번만 줘. 됐다.
국물이 없다.
응, 됐다. 국물이 조금이니까 됐어, 이것만.
아우, 땀 나는 거 봐.
나 밥 말아 먹을래. 밥 비벼 먹을래.
땀 나는 거 봐.
나도 땀나. 응. 그냥 얼큰해도 맛있어.
응.
맵긴 매워. 맵긴 매워도 맛있어.
응.
맛있는 거는 매워도 먹는 거야.
그렇지.
<laughs> 이 맛이 없어봐 먹나 안 먹지.
매워도 먹는 거야.
그 사람의 심리야.
응. 음.
응, 김치에서 먹어.
응.
응.
김치에서 먹으니까 한창 콤비다.
음.
보니까.
음. 어이구, 땀 많이 흐르네. 어우, 땀이 한 바가지네.
점수 한번 매겨봐라.
응? 점수 100점.
응. 잠깐만.
100점 만점에 100점.
오징어가 맛있다.
오징어 맛있네.
맞아. 오징어가 맛있다.
아, 오징어 맛있다.
여보도 약간 큰 거는 한 마리 놔뒀어. 다 하면 많을 것 같아서.
아우, 땀이. 잘 먹었다.
다 먹었나?
잘 먹었어. 맛있다.
많이 먹었다.
맛있게 먹었어. 아, 맵다. 땀이 줄줄 나네.
이렇게 놔두더라. 그전에 어른들이. 내 밥 얻어 먹는데 그러면 좋은 거래.
인사하고.
맛있게 잘 먹었습니다.
맛있게 잘 먹었습니다.